혹시 요즘 계단을 오르기가 힘드시거나 걸을 때 자꾸만 무릎에 힘이 풀리는 느낌이 드시나요? 아니면 감기가 한번 걸리면 유난히 오래가서 걱정이신가요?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이 이야기에 집중해 주세요. 지금 제가 드리는 이 경고는 어쩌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저는 50년 동안 노년 건강과 영양학을 연구해온 대학 교수입니다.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했지만 정작 제 몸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5년 전 저는 폐암 진단을 받고 수술했습니다. 그리고 2년 전에는 신장 기능 저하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두 번 모두 힘들었지만 이 고통스러운 경험을 통해 의학 교과서에는 나오지 않는 진짜 단백질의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의사들도 얘기해 주지 않는 진짜 단백질의 비밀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가장 후회하는 것은 이겁니다. 수많은 분께 고기나 계란만 잘 드시면 됩니다 라고 단순하게 조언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약해진 후에 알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단백질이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 있으며 훨씬 효율적이고 신장에 부담을 덜 주는 단백질원들이 우리 주변에 널려 있다는 것을요. 오늘 저는 제 건강을 다시 일으켜 세운 진짜 효과적인 단백질 5가지와 그 섭취 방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복잡하지도 돈이 많이 들지도 않습니다. 노년 건강의 가장 큰 적, 근육 감소를 막고 면역력을 최고로 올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이 영상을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가장 좋은 건 메모하실 준비를 하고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노년 건강의 치명적인 착각 3가지에 대해 먼저 말해 볼까요? 먼저 우리가 수십 년간 믿어온 잘못된 고정관념부터 깨야 합니다. 저 역시 이 착각들 때문에 신장에 큰 부담을 주었습니다. 첫 번째 착각, 단백질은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최고다라는 겁니다. 이런 착각 해본 적 있으신 분 댓글로 경험 나눠주세요. 나이가 들면 흡수율이 떨어지니 많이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단백질은 특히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신장은 단백질을 소화하고 남은 찌꺼기를 걸러내야 하는데 너무 많으면 신장이 과부하됩니다. 50대 이상은 단순히 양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흡수율이 높고 불필요한 노폐물이 적은 착한 단백질을 선택하는 것이 생명입니다.
두 번째 착각은 뭘까요? 바로 채소에는 단백질이 부족하다는 편견이에요. 단백질 섭취를 위해 고기만 드시려 했던 분들 댓글로 고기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동물성 단백질만 고집합니다. 하지만 어떤 식물성 식품은 동물성 식품보다 단위 무게당 단백질이 월등히 높으면서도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이 거의 없어 심장과 신장의 부담이 적습니다. 심지어 흡수율까지 더 좋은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 착각은요, 젊을 때 먹던 방식이 통할 거라는 안일함입니다. 40대 이후부터는 단백질을 흡수하고 근육으로 합성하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특히 큰 병을 앓고 나면 소화 기능까지 약해집니다. 이제는 닭가슴살을 매일 챙겨 먹는 것보다 적은 양으로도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고효율 압축 단백질이 필요하죠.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조용히 무너집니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고 자꾸 넘어지는 분들 계시죠? 이미 근감소증이 시작된 겁니다. 단백질 부족은 근육을 빠르게 갉아먹습니다. 면역세포와 항체의 주성분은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감기가 자주 걸리고 회복이 느려집니다. 그리고 수술 후 회복이나 작은 상처의 재생 능력까지 떨어집니다. 저는 이 악순환에 빠져 신장 기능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하지만 단백질의 종류를 바꾸는 것만으로 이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있었습니다. 제가 50년 연구와 투병 경험을 통해 찾아낸 신장의 부담을 덜 주면서 근육으로 합성되는 효율이 높은 5가지 음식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 최고 효율의 압축 단백질 덩어리라 할 수 있는 새우입니다. 새우의 핵심 성분은 순수 단백질인 타우린인데요. 미국 영양학회지 연구에서 해산물 단백질은 동물성 육류 단백질에 비해 염증 반응이 적어 만성 질환자에게 유리하다는 점이 보고되었습니다. 새우 섭취법 알려드릴게요. 껍질을 벗겨 쪄서 드시거나 삶아서 샐러드에 넣으세요. 저도 여러 방법으로 새우를 먹어보려고 시도했는데 샐러드로 먹는 게 가장 깔끔하고 소화도 잘 되는 기분이더라고요. 두 번째는 근육 합성 촉진제인 퀴노아입니다.
퀴노아의 핵심 성분은 필수 아미노산이 함유된 라이신인데요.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에서는 퀴노아 같은 통곡물 섭취가 만성 질환 위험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섭취법은 쌀 2컵에 퀴노아 반 컵 정도를 섞어 평소처럼 밥을 지어 드세요. 다른 잡곡밥은 다 고개를 내두르는 초등학생, 제 손자도 아주 잘 먹을 정도로 맛도 좋고 단백질 보충에도 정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장수 마을의 비밀이라 불리는 병아리콩입니다. 병아리콩의 핵심 성분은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인데요. 영국 영양학회지 연구는 콩류 섭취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며 심장 건강을 돕는다고 강조했습니다. 병아리콩을 좀 더 효과적으로 드시는 방법은요. 삶아서 으깬 후 올리브 오일과 섞어 후무스처럼 빵에 발라 먹거나 밥에 넣어 드시면 아주 좋아요. 네 번째는 신장 보호 단백질인 흰살 생선, 즉 대구, 명태 등입니다. 이 흰살 생선들의 핵심 성분은 매우 높은 단백질과 오메가3인데요. 신장학회에서는 저지방 생선 단백질이 다른 육류 단백질에 비해 신장 질환자의 단백뇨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섭취법으로 제가 추천하는 건요. 맑은 국이나 찜, 구이로 드시는 거예요. 튀기거나 양념이 강한 것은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노년에 맞는 간식인 호박씨입니다. 호박씨의 핵심 성분은 식물성 단백질과 아연, 마그네슘인데요. 미국 임상 영양학 저널 연구에서 견과류와 씨알류의 꾸준한 섭취가 전반적인 사망률을 감소시킨다는 분석 결과가 있습니다. 호박씨는 하루 한 줌 정도를 간식으로 드시길 권합니다. 이 5가지 단백질로 실제로 놀라운 변화를 겪은 분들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들이 얼마나 심각한 상태였는지부터 주목해 주세요. 첫 번째, 심각한 근육통을 이겨낸 65세 남성 이영호 씨 이야기입니다. 이영호님은 3년 전부터 만성 근육 통증으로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고 격한 운동을 하지 않아도 늘 온몸이 쑤셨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잘못된 식단으로 인한 신장 기능 과부하 초기 단계 진단을 받았으며 체중당 단백질 섭취 효율이 매우 낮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저를 만난 후 식단을 흰살생선과 키노아 위주로 바꿨는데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3개월 후 매일 밤 괴롭히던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신장 수치까지 안정되었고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아프지 않고 잘 수 있는 밤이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시간인지를 뼈저리게 알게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 수술 후 회복이 빨라진 72세 박미숙 씨 이야기입니다. 박미숙님은 무릎 수술 후 6개월이 지나도록 지팡이 없이는 10m도 걷기 힘든 상태였습니다. 기력이 너무 없어 식사 후에도 침대에 누워만 계셨고 의사로부터 회복 속도가 너무 더디다며 이대로면 재수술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는 경고 아닌 경고를 받았습니다. 이분은 식단을 새우찜과 키노아, 밥으로 바꾸고 병아리콩을 꾸준히 드셨는데요. 새우의 높은 타우린 덕분인지 4개월 만에 지팡이를 놓고 동네 산책을 시작하셨습니다. 스스로 마치 무릎에 새 배터리를 넣은 것 같다고 표현하셨습니다. 오랜만에 저를 찾아온 미숙님의 표정에는 생기가 가득했어요. 처음 뵀을 때 온 얼굴에 가득했던 근심과 걱정은 다 사라진 것처럼 보였지요. 그런 변화를 볼 수 있어서 저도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세 번째, 심각한 만성 피로에서 벗어난 58세 남성 김철수 씨 이야기입니다. 김철수님은 직장 생활 틈틈이 보충제로 단백질을 챙겼지만 늘 극심한 만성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오후 2시면 머리가 돌덩이처럼 무거워져 업무를 중단해야 했고 면역력 저하로 1년에 4번 이상 심한 감기를 앓았습니다. 저를 만나자마자 살려달라고 했을 정도로 많이 힘든 상태였던 이분 같은 경우는 저와의 상담 후 집에 돌아가자마자 매일 아침 식사를 호박씨를 뿌린 요거트와 병아리콩 후무스로 바꾸었는데요. 2달 만에 오후에도 정신이 또렷하고 올해는 감기를 한 번도 안 걸렸다고 하셨습니다. 네 번째, 10년 묵은 소화 불량을 해결한 68세 여성 정은희 씨 이야기입니다. 정은희님은 고기를 먹으면 늘 명치 끝이 꽉 막히고 밤새 속이 더부룩하여 단백질 섭취를 거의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정말 어쩌다 한번 본인의 생일이나 가족 모임 등에서 자녀들의 권유로 고기를 소량만 드셔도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였다고 했죠. 이로 인해 근육량이 70대 평균치보다 훨씬 낮은 심각한 근감소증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 소화 부담이 극히 적은 흰살 생선, 맑은 찜과 키노아, 밥 위주로 식단을 바꿨습니다. 소화가 잘 되는 순도 높은 단백질 덕분에 속이 편안해졌고 6개월 만에 건강하게 4kg이 증가하며 근육량까지 회복되었습니다. 마지막은 혈당 조절과 근육을 동시에 잡은 75세 남성 강성민 씨 이야기입니다. 강성민님은 당뇨병을 앓고 계셨는데 밥을 먹으면 혈당이 치솟고 고기를 먹으면 소화가 안 돼 괴로워하셨습니다. 혈당 조절 때문에 체중이 급격히 빠져 근육까지 심하게 손실된 상태였습니다. 강성민님은 일반 쌀밥 대신 병아리콩과 키노아를 섞은 잡곡밥을 드셨고 간식으로 호박씨를 드셨습니다. 콩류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었고 5개월 만에 혈당 수치가 안정됨과 동시에 손실되었던 근육량까지 회복되었다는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 5가지 단백질과 함께 4가지 습관을 지키신다면 여러분은 근육 감소와 면역력 약화 걱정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이 4가지 습관 뭘까요? 화면을 정지하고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알면서도 실천하지 않는 것들 말이죠. 첫째, 매 식사 시 단백질을 먼저 드세요. 밥이나 탄수화물보다 단백질을 먼저 먹는 것이 근육 합성에 유리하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흔히 식전에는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되고 밥 외의 모든 것들은 식후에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 그게 아니에요. 탄수화물보다 단백질 먼저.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둘째, 약간 숨찰 정도의 하체 근력 운동을 하세요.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기 스쿼트나 가볍게 걷기를 하루 20분 이상 꾸준히 해야 단백질 섭취의 효과가 근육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요즘 많이들 하시는 슬로우 러닝도 참 좋습니다. 하루 10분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점차 5분씩 늘려나가는 겁니다. 셋째, 밤 11시 전 취침 7시간 이상 숙면을 사수하세요. 잠자는 동안 근육의 회복과 재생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중장년층 분들이 불면증에 시달리는 경우도 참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일단은 매일 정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오늘도 못 잘게 분명하니까 아무 때나 자자, 이런 자세는 건강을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넷째, 긍정의 힘을 믿으세요. 스트레스는 염증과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근육을 녹입니다. 나는 매일 강해진다고 스스로에게 주문을 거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최고의 영양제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단백질들은 신장에 부담이 적지만 만성 신부전이나 투석 중인 분들은 단백질 종류와 양을 반드시 주치의와 영양사의 지시에 따라 조절해야 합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제공하며 개인의 질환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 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는 것은 이미 건강을 위한 결심이 섰다는 증거입니다. 저는 이 5가지 단백질을 통해 두 번의 큰 병과 신장 저하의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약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가장 좋아하는 효율적이고 착한 단백질을 선택하는 작은 지혜입니다. 오늘 저녁 마트에 가셔서 5가지 중 한 가지라도 꼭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키노아 한 봉지, 호박씨 한 줌, 새우 한 팩. 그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근육과 면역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건강하고 활력 있게 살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매일 강해지고 있다고 믿으세요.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온 가족의 행복을 지킵니다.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